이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은 시편 36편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36편 1절부터 마지막 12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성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원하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일본은 우리나라와 중국을 점령하고 만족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미국, 하와이, 진주만까지 공격합니다. 기습적인 선제공격으로 진주만에 두둔하고 있던 미군 함정이 굉장히 많이 파괴되고 그때까지만 해도 일본은 기세가 등등했지요. 그런데 원자탄 두 발이 일본 땅에 떨어져서 일본이 초토화됩니다. 그리고 천황의 무조건 항복으로 전쟁이 끝나게 되지요. 때때로 세상을 보면 악한 자들이 잘 되는 것 같고 악한 자들이 더 빨리 성공하는 것 같고 또 더 쉽게 출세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잠시 동안입니다. 악한 자들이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위에서부터 소나기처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인자와 사랑과 능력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성도들은 이 땅에서 두 세계를 동시에 보는 사람들입니다. 악한 자들이 지배하는 어둠의 세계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빛의 세계를 함께 보는 사람들이 성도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악한 현실만 보이지만 믿음의 사람들의 눈에는 이 세상의 일들뿐 아니라 하늘의 일까지 보입니다. 오늘 우리가 무엇을 보며 살아가느냐가 너무나 중요합니다. 흐린 날 먹구름이 끼고 하늘이 깜깜하게 보이는 그날이라고 하여도 그 구름 너머에는 여전히 태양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세상이 아무리 깜깜하고 어둡다 하여도 밝은 빛이 되시는 하나님이 여전히 계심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여러 가지 죄를 짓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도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숨어서 은밀하게 죄를 지으니 아무도 모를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며 살아갑니다. 2절 말씀 볼게요. 시작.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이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죄는 드러나지 않을 거야. 나는 누구에게도 미워함을 받지 않을 거야 라고 자랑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들이 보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그들은 까맣게 모르고 있는 거지요. 5절 말씀으로 가볼까요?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6절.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오늘 시편 기자는 악한 자들이 성공하는 현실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악한 자들이 잠시 승리하는 현실에 절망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그 순간에 그의 눈을 들어 인자와 성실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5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인자하신 하나님, 그리고 진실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그 하나님을 보는 눈이 열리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보세요. 악한 자들이 득세하는 현실을 바라보지 않고 인자하고 진실하고 성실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달라지는 게 있어요. 뭐가 달라지느냐? 우리 입술의 고백이 달라지게 됩니다. 6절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이렇게 선포하죠. 주의 의가 산과 같고 주의 심판이 바다와 같습니다. 보이는 게 달라진 겁니다. 7절 말씀을 보니까 또 뭐라고 노래하나요? 주의 인자하심이 보배롭습니다. 라고 노래합니다. 6절, 7절, 8절까지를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7절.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8절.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이니까 입술의 고백이 달라지는 겁니다. 주의 의가 산과 같고 주의 심판은 바다와 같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이 너무나 보배롭습니다. 주님은 당신을 믿는 자들을 먹이고 마시게 하는 분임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역사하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생수의 강을 공급받는 하나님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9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시작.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물이 안 나올 때 만약에 수도꼭지가 고장이 나서 물이 안 나오는 거라면 크게 문제될 게 없습니다. 수도꼭지만 바꾸면 되니까요. 그런데 상수원이 말라서 물이 나오지 않는 것이라면 그 문제는 심각합니다. 원천이 중요합니다. 어디가 우리의 상수원이냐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상수원이 하나님이시라면 지금 조금 힘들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바뀌면, 조금만 달라지면 생수의 강이 넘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 나의 파이프가 어디에 꽂혀 있는지를 점검하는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상수원이 정말로 하나님인가? 나의 원천이 정말로 하나님인가? 그것만 확인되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문제는 무슨 문제여도 괜찮아요. 그 문제는 수도꼭지 바꾸는 것처럼 그냥 바꾸면 생수가 콸콸 쏟아질 겁니다. 하지만 나의 상수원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이라면, 내가 다른 것을 의지하고 다른 것을 신뢰하고 있다면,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이라고요. 다른 것에 내 삶의 중심을 두고 거기에 내 파이프를 꽂고 있다면 지금은 뭔가 좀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그 인생 가운데 영원한 생명과 빛을 누리지는 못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 우리는 다른 것보다 나의 상수원이 어디인지, 나의 파이프가 어디에 꽂혀 있는지를 점검하는 새벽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내 삶의 근원 원천 삼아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